앞으로 방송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커뮤니티에 말했다시피 일 부는 토크 방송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이 부는 메인 컨텐츠가 토크에 토크에 토크로 끝났잖아. 방송이 좀 더 풍부해진 거지. 이 부에는 이제 게임 방송. 언제까지 내가 토크로만 방송을 이어나갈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, 뭐 예전이야 먹방이 있었지만 그렇다고 먹방 포지션을 잡는 사람도 아니고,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. 게임을 엄청나게 좋아해. 정말 십덕이야. 너네가 몰라서 그렇지. 게임을 정말 상상 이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차라리 이거를 재능을 살려서 즐기고 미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어떨까. 원래 이 방송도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시작을 한 거잖아. 근데 여기에 내가 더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예전처럼 더 즐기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 원래 내 채널 방향성 자체가 어 저는 먹방하는 유튜버예요. 저는 게임하는 유튜버예요. 저는 뭐 토크 주제 유튜버예요. 이런 유튜버는 나는 아니라고 보거든. 너네가 봤을 때 나는 어떤 채널이라고 생각을 해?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. 나는 그냥 내 목표의 채널 방향성은 나라는 사람 자체를 보러 오게 되고, Mimi라는 사람 자체가 하나의 아이덴티티가 되고 아이피가 되고 캐릭터가 되는, 나라는 사람 자체가 컨텐츠인 그런 채널이 되는 게 내 목표거든. 그래가지고 어, 나라는 사람 자체를 보여주는 게 채널이다 보니까 그럼 게임을 한번 해보자 해서 게임을 추가를 한 거지. 게임 같은 경우에는 종겜 스트리머라고 해서 출시되는 신작 게임마다 해보는 스트리머로 나갈 생각입니다. 나의 색깔도 보여주면서 이제 게임이라는 컨텐츠가 추가되는 형식으로. 말이 길어지고 있긴 한데 어, 게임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 게임도 할 때도 있을 거고, 이제 곧 있으면 또 여름이 다가오잖아. 싫지만 공포 게임도 이제 많이 할 거고, 대중적인 뭐 롤 같은 게임도 가끔 이제 하기도 할 거고, 다양하게 좀 보여줄 거기 때문에 기대를 좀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이 게임에 대해 몰라도 스토리 게임에서 실사화돼서 영화가 돼서 성공한 사례도 많고, 그 원작이 게임인데 드라마가 된 케이스도 되게 많고, 그렇기 때문에 영화같이 되게 풍부하고 되게 좋은 작품들이 많거든. 그런 것도 또 보는 재미가 있을 거야.